구미 국가산업단지 내 알이 백 인프라 조성 사업을 위한 업무 협약식을 팔 일 체결했습니다. 호국 보훈의 달을 맞아 보훈가정을 방문해 국가를 위해 헌신한 국가유공자와 가족을 위문 격려했습니다. 지상뉴메틱은 코로나 바이러스 종류를 살균할 수 있는 공기정화 살균기를 개발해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구미시는 시민들이 인문학적 지식을 넓히고 더 깊이 이해할 수 있도록 테마별 인문학 강좌를 개강했습니다. 이상 주요 뉴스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아이티 수도 예스구미 시정 뉴스입니다. 먼저 첫 소식입니다. 구미 국가산업단지 내 알이 백 인프라 조성 사업을 위한 업무 협약식을 팔 일 체결했습니다. 협약 내용으로는 구미시는 사업 진행에 따른 전기사업, 인허가 등 행정 지원을 하고 한국전력기술은 산단 내 전력 공급 타당성 검토 및 바이오가스 활용을 위한 기술 검토와 설계 시공 등 기술 지원을 하며 캡코솔라는 태양광 발전 사업 설치 운영 등을 담당합니다. 이번 협약을 통해 구미 국가산업단지 내 총 사업비 천오백억 원 규모의 재생에너지 발전으로 입주기업의 알이 백 달성을 지원하고 이를 통한 수출 경쟁력 향상과 재생에너지 사용 기반 조성을 목표로 합니다. 호국 보훈의 달을 맞아 보훈가정을 방문해 국가를 위해 헌신한 국가 유공자와 가족을 위문 격려했습니다. 구미시에는 보훈 대상자로 지정된 독립유공자, 참전유공자, 전몰군경, 공상군경, 무공수훈자, 특수임무 유공자 등의 본인 또는 그 유족 이천칠백여 명이 거주하고 있으며 호국 보훈의 달을 맞아 가정을 직접 찾아 방문해 위문품을 전달했습니다. 구미시에서는 매년 유월 호국 보훈의 달을 맞아 보훈가정을 직접 찾아 위문품 전달과 국가 유공자 및 유족을 위문 격려하는 등 보훈 대상자 예우에 소홀함이 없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지상 뉴매틱은 코로나 바이러스 종류를 살균할 수 있는 공기정화 살균기를 개발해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이진영 리포터가 취재했습니다.
사공단에 위치한 한 강소기업이 코로나 바이러스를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살균하고 실내에 보유하는 미세먼지까지 필터링하는 공기정화 살균기를 자체 기술력으로 개발해 코로나 틈새 시장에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유브이씨 기능을 갖춘 자외선 살균기인 지상 뉴매틱의 공기정화 살균기는 호흡기 세포 융합 바이러스와 영유아의 급성 위장염 바이러스 및 호흡기 감염 바이러스의 살균 감소 효과를 검증받아 제품 한 대당 백삼십이 제곱미터의 공기를 정화하고 코로나 바이러스도 살균합니다.
작년부터 시작된 코로나 시기에 매출도 점차 감소를 하고 있었고, 어, 이때 기술자는 어떤 역할을 해야 되는지 고민했습니다. 우리 회사가 보유한 필터 관련 특허 기반 기술이 세 개 있는데 그 기술을 접목해서 공기 정화 살균기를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천구백구십삼 년 창립한 지상 뉴매틱은 구미공단과 인근 공단 및 대학과 연구소에 공장 자동화 부품 및 기계 장치를 개발하여 공급하고 있습니다. 팬필터 공장 및 생산 자동화 특허 등 열한 개의 특허로 기술 경쟁력까지 갖추고 중소벤처기업부에서 인증받은 기술 및 경영혁신형 강소기업입니다. 지상 뉴매틱은 공기정화 살균기 이외에도 버스 등의 공간을 살균 소독하고 가습 기능까지 갖춘 버스 공간 분사장치를 개발해 버스와 작은 쉼터의 안전하고 쾌적한 환경 유지를 돕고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초정밀 전자제품 생산 라인의 에어클린 팬필터로 깨끗한 공기를 공급하는 미니 클린룸 시설도 지상 뉴매틱의 또 다른 주력 제품 중 하나입니다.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지상뉴매틱이 창립 삼십 주년을 맞이하게 됩니다. 지나온 삼십 년이 있지만 앞으로 삼십 년을 준비하기 위해서 무역 부문과 연구개발 부문을, 어, 조직을 강화하여서 작지만 강한 강소기업으로서 세계 시장에, 어, 개척에 나서고자 합니다.
각종 전시장, 박람회 및 업체 내 전시장에서 지상 뉴매틱의 다양한 제품들을 체험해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앞으로 자동화 기기 및 연구용 기계장치의 국산화, 선진화를 위해 제품 개발 공급에 지속적인 노력과 투자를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코로나 시기에 매출 감소에도 굴하지 않고 해외 시장 개척까지 목표하고 있는 지상 뉴매틱이 창립 삼십 주년을 넘어 오십 년, 백 년까지 이어가는 구미의 자랑스러운 성공기업이 되길 기원합니다. 구미시정뉴스 이신영입니다.
구미시는 시민들이 인문학적 지식을 넓히고 더 깊이 이해할 수 있도록 테마별 인문학 강좌를 개강했습니다.
구미 수요인문포럼은 경성대학교 이미애 교수를 초청해 이일부터 이십삼일까지 평생교육원에서 매주 수요일 예술작품을 통해 고대부터 현대까지 시대별 사랑에 관한 역사와 인식에 대해 고찰하게 됩니다. 또한 내 고장 구미의 학문, 전통과 현대의 융화 강좌는 오월 삼십일일부터 유월 이십일일까지 선산문화회관에서 매주 월요일 강연을 이어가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칠월 칠일부터 이십팔일까지 시립중앙도서관에서 고전 속에서 발견하는 삶의 지혜를 주제로 매주 수요일 열립니다. 마을평생교육 지도자 양성 심화과정 개강식이 삼 일 구미 첨단 의료기술타워에서 있었습니다. 이번 교육은 기초과정을 수료한 후 이어서 진행되는 과정으로 유월 삼일부터 칠월 이일까지 총 십 회로 진행되며 심화과정은 현장에서 이루어지는 실무기술 습득에 중점을 두고 평생학습 프로그램 개발 및 운영, 사업계획서 작성 등의 내용으로 지자체 실무 평생교육 공무원과 관련 학계 전문가의 강의로 진행됩니다. 구미시 마을평생교육 지도자협의회는 이천구 년부터 이백오십 명이 양성돼 시민을 위한 다양한 시 연계 사업, 학습 매니저, 평생학습 홍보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구미 시립중앙도서관에서는 치유를 위한 인문학 테라피를 주제로 독서 아카데미를 개강했습니다. 이번 강의는 세 가지 소주제별 전문 강사의 진행으로 구월 일일까지 매주 수요일 총 십오 회로 운영되며 첫 번째 주제는 와인 문예기행, 두 번째 주제는 예술과 치유, 세 번째 주제는 문학과 영화의 위로로 구성됩니다. 독서 아카데미는 인문정신 고양을 위한 문화체육관광부 주최, 한국출판문화사업진흥원 주관의 공모사업으로 시민들의 코로나블루 극복에 도움이 되는 다양한 장르의 인문학 테라피로 힐링의 시간을 갖게 됩니다. 제육십육 회 현충일 추념식을 육 일 충혼탑에서 엄숙히 거행했습니다. 이날 추념식 행사엔 보훈단체장과 국가유공자, 유족 등 최소한의 인원만 참석한 가운데 정각 열 시에 울리는 사이렌 소리에 맞춰 일 분간 묵념을 올리고 헌화와 분향으로 순국선열과 호국 영령들의 얼을 기리고 추모했습니다. 장세용 시장은 추념사를 통해 올해도 추념식을 축소 진행하게 됐지만 오늘의 우리를 있게 한 순국선열과 호국영령의 고귀한 희생과 헌신을 기억하고 그 가르침을 잊지 않겠다고 전했습니다. 다음은 사진으로 전하는 동네 뉴스입니다.
광평동에서는 이 일 하절기 방역단 발대식을 갖고 방역 장비 점검, 약품 사용 요령 및 안전사고 예방수칙 교육을 실시, 유월부터 구월까지 주 이 회 이상 방역활동을 펼칠 계획입니다. 공단동에서는 사 일 통장협의회 회원과 공단동 직원들은 일손 부족으로 어려움에 처한 농가의 작은 힘이라도 보태고자 구슬땀을 흘리며 양파순 전지 작업에 정성을 쏟았습니다. 선산읍에서는 오 일 단계 여성회 회원들은 순국선열과 호국영령의 숭고한 희생정신을 기리고 나라사랑 분위기를 고취시키고자 충혼탑 환경정비활동을 펼쳤습니다. 인동동에서는 사 일 인동동 바르게 살기 운동위원회 회원들이 행복올씨 입양사업 대상지인 신동 사각지에서 도로변 제초 작업 등 환경정화의 구슬땀을 흘렸습니다. 이상으로 구미 시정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